신학 공부를 하는 사람들 사이에 통하는 유머가 하나 있습니다. 제자와 스승 사이에 메신저 대화 형식의 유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구성을 이렇게 해봤습니다. 제자가 스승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스승님, 삼위일체를 부인하면 어찌 되옵니까? 스승이 답합니다. 신앙을 잃을 것이니라. 제자가 또 묻습니다. 그러면 삼위일체를 이해하려 들면 어찌 되옵니까? 스승이 말합니다. 정신을 잃을 것이니라. 스승님, 그러면 어찌해야 합니까? 경험해야 하느니라. 삼위일체는 경험하는 것이니라. 이런 가상의 대화가 있다는 겁니다. 이 간단한 대화에서 우리가 금세 알아챌 수 있는 건 뭐냐면 삼위일체라는 교리, 설명하기도 어렵고 이해하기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설명하려 들 때마다 수렁에 빠지게 되고 이해하려 할 때마다 어려움에 부닥치게 된다라는 것을 대화 형식의 유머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기독교는요, 삼위일체라는 신학을 통해서 신이해를 갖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신학은 매우 중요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삼위일체 신학, 이것은요, 초기의 기독교가 유대교와 다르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떻죠? 이슬람교 등장하고 다른 종교들과의 대립 상황에서 다른 종교와 구별하도록 하기 위해서 등장한 매우 중요한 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위일체는 매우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삼위일체 교리가 초기 기독교가 확산될 때 세계, 즉 헬레니즘 세계 안에서 자리매김을 하려 할 때 그 지식의 지성에 매우 지대한 관심을 두고 있는 사람들에게 기독교를 전하려 할 때 기독교가 시시한 종교가 아닙니다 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교리라는 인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당대의 지성인들에게 기독교를 설명하고 기독교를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 그들의 철학을 이용한 교리였다는 것이죠. 오늘은 삼위일체 교리를 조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삼위일체 교리에 철학적 토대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신플라톤주의라는 그리스 철학 사조 아래에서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름이 신플라톤주의라는 것에서 알 수 있는 게 있죠. 플라톤 철학을 재해석하면서 알려지게 된 사조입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플로티누스라는 사람입니다. 그의 스승 암모니우스도 있는데요. 중요한 건 플로티누스입니다. 암모니우스와 플로티누스는 플라톤 철학에 정통했던 사람들입니다. 둘은 플라톤 철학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플로티누스는 플라톤과 달랐습니다. 좀 설명해 볼까요? 우리가 아는 옛날의 지식들을 좀 꺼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톤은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이데아와 현실을 엄밀하게 구별을 하죠. 이데아가 중요하고 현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데아는 진짜고 현실은 가짜입니다. 현실은 이데아의 모방일 뿐이라고 주장했죠. 그럼 딱 우리가 떠오릅니다. 플라톤이 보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이원론적인 세상, 구분된 세상, 나눠진 세상이죠. 하지만 플로티누스는 플라톤의 생각을 기초로 했지만 거기에 자신의 생각을 더하게 됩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는 이데아와 현실이 분할되어 있는 것 같지만 연결되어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이제 중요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플로티누스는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일자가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일자. 일자는 어떤 존재냐면 진리의 근거, 우주의 기원 이런 겁니다. 이게 기독신앙으로 넘어오면 신이 되죠. 신. 일자입니다. 일자에서 무엇인가가 유출됩니다. 그것이 정신입니다.
일자는 원래 그 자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생성되지도 않고 소멸되지도 않아요. 예. 그 안에서 모든 것이 생성되고 소멸하는 바탕입니다. 거기서 유출된 것이 정신, 누스라고 표현되는 정신이 먼저 유출됩니다. 그리고 이 누스 안에 플라톤이 이데아라고 부르는 것이 들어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플로티누스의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정신에서부터 영혼, 푸시케가 유출이 됩니다. 이 영혼은요, 운동의 원리, 현실의 원리, 삶의 원리예요. 근데 이 원리를 또 바탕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또 하나가 유출되는데 그게 물질입니다. 이 물질이 곧 우리가 보는 세계인 것이죠. 이런 단계를 거쳤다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플로티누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일자에게로 다가갈 수 있다는 겁니다. 플라톤은 이데아와 현실이 완전히 구분되어 버렸죠. 그러나 플로티누스는 사람은 일자에게 다가갈 수 있다. 신비적인 연합을 할 수 있다. 이게 아가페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게 아가페다. 그리고 인간이 물질에게 집착하는 삶의 태도로 가게 되면 그 사람은 악하다. 그것을 에로스라고 본 것이죠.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플라톤은 이데아와 현실을 아주 날카롭게 구분해 버렸지만 플로티누스는 아니에요. 일자와 가까워질 수 있어요 라는 가능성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얼마나 일자와 가까워질 수 있느냐, 이런 걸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이게 플로티누스가 이야기한 신플라톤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하고 나면 교회 교리에 익숙하신 분들은 금세 떠올릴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삼위일체 교리가 이러한 토대로부터 나왔다는 것, 그것을 떠올릴 수 있게 되죠. 초기 기독교 교부들은 이 신플라톤주의를 가지고 성부, 성자, 성령의 관계를 그리고 그 사이의 사역을 설명하는 기초로 삼았습니다. 일자, 정신, 영혼의 관계를 성부, 성자, 성령의 관계로 설명하게 되는 거죠. 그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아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기독교 교리는 그리스 철학을 떠나서 완성될 수 없었습니다. 그리스 철학을 품에 받아들이면서 기독교 교리가 완성되어 가는 것이죠. 말씀드렸다시피 기독교는 그리스 세계, 헬라 세계 안에서, 헬레니즘 세계 안에서 우리는 그렇게 시시한 종교가 아니에요 라는 것을 증명해가는 과정을 통해 완성되어 갔기 때문입니다.
나아가 헬레니즘 세계를 사는 사람들에게 기독교, 예수가 말하는 것을 설명시키고 이해시키도록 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삼위일체 교리도 그런 토대 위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삼위일체 교리, 이것은 매우 어려웠습니다. 야훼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야훼 하나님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신 예수도 설명해야 되고, 예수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그들의 삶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던, 지난주에 나눴던 영의 현상, 성령까지 신앙의 대상으로 설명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초기 교회는 그 노력을 기울이죠. 이해가 쉽지 않지만 이것을 설명시키기 위해 당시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졌던 신플라톤주의와 같은 철학을 받아들이면서 삼위일체 교리를 설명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서 또 한 번 어려운 용어들이 등장을 해요. 삼위일체를 내재적 삼위일체, 경륜적 삼위일체, 이런 표현들을 시도하게 됩니다. 내재적 삼위일체는 어떤 의미냐면 그냥 흘려 들으시면 됩니다. 이 삼위인 하나님이 영원전부터 어떻게 함께 계셨는지를 설명하는 존재론적 설명을 열심히 하는 삼위일체 신학입니다. 경륜적 삼위일체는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서 인간과 창조세계를 위해서 어떻게 활동하고 계시는지를 설명하기 위해 노력하는 방식이에요. 말로만 들어도 골치 아프죠. 이걸 어떻게 다 이해하라는 말입니까? 그러나 초기 교회는 플라톤주의, 신플라톤주의를 받아들이고 활용하면서 삼위일체 교리를 세련되게 만들어가기 시작했죠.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원래 야훼 하나님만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따르는 기독인들은요, 예수를 따르는 새로운 방법도 설명해야 했고, 그리고 그 예수를 따르는 방법을, 길을 알려주신 성령의 활동도 설명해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를 통해 나타났고 성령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 그 하나님도 믿는다. 설명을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라는 교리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설명하려고 시도했던 것이죠. 하지만 삼위일체 교리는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논쟁으로 벌어집니까? 신이 셋이라는 말도 아니고 신이 하나라는 말도 아닌 헷갈리는, 그래서 서로 이단이라고 정죄하며 서로 다투기 일수가 되는 세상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는 중요한데요. 이것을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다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교회 밖에 아직 기독인이 아니신 비기독인들에게 이걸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매우 어렵죠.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 교회는 어떻게 요구를 했냐면 그냥 믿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냥 믿으라고. 하지만 오늘 우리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건 저의 시도가 아니라 많은 신학자들의 시도이며, 이렇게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삼위일체 교리지만 새롭게 이해함으로 이든 교회의 존재 방식을 새롭게 세워가자라고 여러분에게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313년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로마 제국 안에서 콘스탄틴 황제가 전쟁에서 승리하여 사두 정치를 끝내고 로마를 재통일하고 난 다음에 밀라노에서 칙령을 내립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를 자유롭게 믿을 수 있도록 허락을 합니다. 아직 국교는 아니었어요. 그때 국교가 된 것은 아닙니다. 자유롭게 믿을 수 있도록 허락했어요. 이 로마 제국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로마의 각 지역에서는 기독인이었지만 각기 다른 교리를 내세우며 예수를 믿었고, 그래서 서로 다투는 상황에 이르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콘스탄틴 대제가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이제 기독교가 자기의 정치적 토대가 되어야 하는데 기독교가 매일 싸우고 있으니, 아, 기독교가 단일한 교리를 가져야겠다 라고 판단하고 통치를 원활히 하기 위해서 모든 교회를 한 곳에 모아서 공의회를 하도록 합니다. 이게 325년의 니케아 공의회죠. 온 지역에 있던 기독인들이 모여서 각자의 교리들이 어떻게 되는지 서로 이야기하고 하나의 교리로 만들려고 합니다. 얼마나 다투었겠습니까? 근데 최소한 여기서 결론으로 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 공의회를 통해서 예수를 하나님으로 인정한다 라는 교리가 생긴 거죠. 여러분, 이 말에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전까지는 예수가 하나님이 아니라고 믿는, 그렇게 이해하는 기독교인들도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공의회를 통해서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인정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 한 분 하나님은 세 위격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선언을 합니다.
아주 투박한 삼위일체 교리를 확정하게 되죠. 여러분, 이 이후에 삼위일체 교리는요, 거듭된 거듭된 토론과 거듭된 공회를 거쳐서 세련되게 다듬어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건 바뀌지 않아요. 한 분 하나님은 세 위격이시다. 여러분, 이 선언의 순서를 기억해 주십시오. 한 분 하나님은 세 위격 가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아까 언급했던 신플라톤주의의 신이해를 바탕으로 하는 거예요. 일자에서 정신이 나오고 정신에서 영혼이 나오죠. 이 관계, 이 서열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한 하나님은 세 위격으로 계신다라는 말은요, 성부 하나님을 우위에 두고요, 거기서부터 성자와 성령이 나왔음을 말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순서가 생기게 되고 수직적인 권위구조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삼위일체 신학의 이해는 어떤 폐단을 낳게 됐냐 하면 너무 자연스럽게 교황, 사제, 평신도라는 서열을 만들어내고 이것을 매우 정당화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런 구조가 삼위일체와 맞는다라고 설명을 하고 그렇게 믿는 것이죠. 한 하나님으로부터 한 하나님은 세 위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 단순한 말 같지만 이것이 자신의 구조의 토대가 되고 서열의 토대가 되고 수직적 구조의 정신적 토대가 되어버린 겁니다. 교황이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사제가 높고요. 그 다음에 평신도. 이런 순서를 갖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는 개신교죠. 우리는 개신교입니다. 개신교가 등장할 때 선언했던 여러 선언 중에 중요한 것 하나는 무엇입니까? 만인 제사장이죠. 모두가 각자가 사제를 거치지 않고 하나님께로 직접 나아갈 수 있다. 직분의 서열 중요하지 않다. 깨뜨려 버렸죠. 모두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힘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개신교죠. 근데 지금 개신교는 어떻습니까? 지금 개신교는 똑같이 수직적인 권위 구조에 놓여 있죠. 마치 대형교회 목사가 가장 높은 우두머리가 되고 정치력 있는 목회자가, 장로가 이 교계의 우두머리가 되어버리는 일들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삼위일체 교리에 대한 새로운 이해가 요청됩니다. 순서를 바꾸는 겁니다. 한 하나님이 세 위격으로 계신다가 아니라 세 위격이 한 하나님으로 계신다라고 이해하는 거죠. 이것은 완전한 변화입니다. 세 위격이 하나로 존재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계신다 라는 고백이 되는 겁니다. 헬라어 표현 중에 페리코레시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순환한다, 서로에게 침투한다, 상호 내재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이것을 삼위일체, 오늘날 새로운 삼위일체를 이해하기 위한 중요한 개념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최근에 많은 신학자들이 함께 공감하고 공유하는 바입니다. 동방교회, 해방신학, 이러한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이해하자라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페리코레시스, 상호 내재하고 순환하고 침투하고 서로에게 삶을 겹치고 서로의 삶의 공간으로 찾아가고 맞아들여주고, 세 위격이 한 하나님으로 존재하기 위해 부단히 자기를 내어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하나님을 이해하기 위한 개념으로 삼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서 서로 함께 있는 것을 통해 하나 되기 위해서, 공동체적으로 존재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계신다라고 이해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삼위일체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제안합니다. 하나님이 그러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의 삶에 함께 있어주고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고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고, 그러므로 평화가 만들어지고 협력이 만들어지고 섬김이 만들어지고 나눔이 만들어지고, 그렇게 함으로 함께 존재하는 것. 삼위일체 하나님이 그러시니까 세 위격의 하나님이 하나로 존재하기 위해 부단히 서로를 향하여 노력하시는 것처럼, 그리고 그 세 위격의 하나님이 한 하나님으로 함께 존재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각자 모습이 다 다르고 각자의 삶의 방향도 다 다른 것 같지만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고 서로의 삶에 함께 있어주는 것으로 평화가 만들어지고 협력이 만들어지고 섬김이 만들어지고 나눔이 만들어질 수 있다. 새로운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든 교회의 교회론, 우리는 어떤 교회로 존재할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세 위격이 한 하나님으로 계신다라는 고백은 이런 거죠. 평등하다, 민주적이다, 이런 느낌 아닙니까? 어느 하나가 우위를 점하는 게 아닌 거죠. 서로 함께 존재하기 위해 부단히 서로를 살피고 채워주고 하는 평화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거죠. 이러한 새로운 이해, 삼위일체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우리 교회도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해 방식이 이든 교회의 존재 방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서로 다양한 인격들이 하나 되기 위해서 함께 서로의 삶을 내어주고 겹치는 것. 이것이 이든 교회의 존재 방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방식이며 이것이 오늘 우리가 우리를 이해하는 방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삼위일체 교리로 하나님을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우리 각각의 고유한 모습으로 이곳에서 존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죠? 새로운 삼위일체 하나님을 이해하게 되면 오늘 우리는 각각 우리 존재의 고유한 모습으로 여기서 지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서로에게 상대방의 삶의 자리에 함께 머물러주고 함께 교제하고 받아들이는 일이 끊임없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삶의 존재 방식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태도가 우리에게 평화를 만들어내지 않을까요? 우리의 삶을 서로 겹치고 서로의 삶 안에 머물러 줄 수 있는 것. 그래서 새로운 삼위일체 교리는요, 쉬운 용어로 말하면 교제라는 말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하나 되기 위해 교제해야 됩니다. 서로의 삶을 내어주고 열어주고 보여주고 받아들여주고 북돋우어주고 함께 힘을 실어주는 일을 계속해야 되는 것이죠. 누구가 우위에 있지 않습니다. 목사가 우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밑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의 고유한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서로의 삶을 겹치고 삶의 안에 머물러 줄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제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빌립이 성령을 받은 후에 사마리아 땅으로 갔습니다. 사마리아 땅은 어떤 곳입니까? 유대인들이 배척하는 땅입니다. 혼혈인들이라고, 우리 민족이 아니라고 배척하는 땅입니다. 그 사마리아로 가서 예수의 이야기를 선포합니다. 그러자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를 믿게 되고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난 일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이 빌립을 통해 예수를 믿었지만 아직 성령을 받지 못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이 소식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도 성령을 받을 수 있게 하려고 그들에게 손을 얹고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손을 얹는다는 건 누구의 행동이었습니까? 예수의 행동이었죠. 예수는 정결법상 만지면 안 되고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들을 만지고 대화하고 끌어안는 분 아니었습니까? 제자들이 성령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그 행동을 하는 겁니다. 사마리아로 가서 사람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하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성령을 받게 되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빌립이 사마리아로 갔다는 이야기를 우리가 읽는 순간 곧바로 떠올리게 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마리아를 통과하셨던 이야기, 요한복음 4장의 이야기가 떠오르게 되죠. 요한복음 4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굳이 예루살렘에서 갈릴리로 가시면서 다른 길로 갈 수 있는데 굳이 사마리아 길로 통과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는 당시에 배척당하던 사마리아 사람들과 자신의 삶을 겹치기 위해 그리로 가셨습니다. 그 안에 머무르기 위해 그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배척받던 남편이 여럿 있는 그 여인을 만나시고 그 여인을 통하여 사마리아인들과 함께 만나게 되죠. 예수는 굳이 사마리아인들과 삶에 겹치는 순간을 만들어내셨습니다. 굳이 찾아가서 그들의 삶 안에 머무르셨습니다. 이 예수의 모습을 제자들은 처음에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을 필두로 해서 성령을 받은 다음에 이들은 예수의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깨달은 거죠. 굳이 사마리아를 찾아가셨던 예수 의미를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빌립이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사마리아로 찾아가 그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임재를 같이 경험하게 되었던 겁니다.
예수는 누구도 배척하지 않으시고 하나 되는 것으로 자신을 드러내셨던 분이죠. 그리고 그 모습을 따르기 위해 노력할 때 성령도 함께 하셨습니다. 그죠? 이미 이 모든 일이 오늘 우리가 새롭게 가져야 될 삼위일체적 하나님 이해에 부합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위일체, 한 하나님이 세 위격으로 존재하신다 라는 이 말이 가졌던 이 파괴적인 이해를 벗어나서 세 위격, 이 한 하나님으로 계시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시고 부단히 평화를 만들어내시고 부단히 서로를 받아들이시고 부단히 삶을 겹치는 분이라는 걸 깨닫게 되므로 오늘 이든교회도 그런 하나님을 믿고 그런 하나님의 길을 따르는 이든교회 교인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